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란 말이 있죠. 지구상에 사는 사람은 모두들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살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는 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오랜 스트레스로 화병 증상이 심한 환자분들이 치료를 통해 증상이 개선되었다가도 몇달 후에 비슷한 증상으로 다시 내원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치료를 통해 누적된 화를 풀어내고 몸이 정상화되었다고 하더라도 지속적인 스트레스 상황에서 또다시 증상이 재발하게 되는 것이죠. 다른 질환들도 마찬가지지만 화병 같은 경우 특히 환경적인 요인이 매우 크게 작용하는 듯 합니다. 백초한방 자율신경 균형이 무너져 교감신경이 업되어 있고 신계항진 상태에서는 에너지가 피로이상으로 과도하게 사용되어 버리고 편안한 상태로 이완이 되지 않은 채 긴장이 유지되어 쉬어도 신것 같지 않고 잠이 안 오는 불면증세까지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 과도한 항진 상태가 오랜 기간 지속되는 경우 오히려 에너지가 소진되면서 몸속에 기가 부족하게 되어 모든 일이 귀찮아지고 나른함, 의욕저하, 식욕저하 등 컨디션이 확 가라앉는 증상까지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